자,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 제가 그 픽업티비님 덕분에 제가 여기 이번에 씨비 무전기 그 모닝통신에서 제가 두 대를 구매했고요. 어, 일단은 뭐, 어, 일단 픽업티비님 덕분에 어, 싸게 구했고요. 일단은 이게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 이게 단체로 이제 어, 카페에서 일단 스무 대를 공구를 했고요. 자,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크기는 딱 손에 딱 잡히는 알맞은 사이즈예요. 어, 안테나 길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하겠고요. 자, 일단은 자, 옆에 켜볼게요. 자, 위에 거 돌리면은, 자, 일단 제가 차에 보통 쓰는 무전기 하고 제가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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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립니까? 들립니까? 자, 일단 잘 들리고요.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전원을 일단 끄고요. 일단 호환은 잘 됩니다. 자, 옆에 또 한 대 더 있습니다. 자, 일단 켜면은, 자, 이 버튼이 두 개예요. 오른쪽 거 돌리면은, 자, 음. 자, 돌리면 볼륨 조절이고요. 감도도 너무 좋아요. 아, 볼륨 너무 크게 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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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잘 들려요. 이거 어, 떼빙 할 때도 좋지만은 혹시나 이제 어, 차에 내려서 이제 그 안내해 줄 때, 오프로드 할 때, 그때 이제 내려서 이제 손짓 하거나 이제 이제 어, 핸드 마이크 사용한 경우 그럴 때보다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차에, 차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무전기를 들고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일단 이거는 두 대는 제가 항상 구매를 했는 이유가 제가 생활 무전기가 여섯 대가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쓸 일이 잘 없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한 것입니다. 아주 좋아요. 일단 저는 삼십오 번 채널 사용합니다.
아, 아. 어, 아. 들립니까? 들립니까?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아주 좋습니다. 딱 컴팩트하네요. 뒷면하고 아주 좋아요. 어, 일단은 모닝통신 그 사장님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충전 방식은 어, 시거잭 방식이 아니고 보통 그 전동공구 쓰는 그 충전 하듯이 어, 이백이십 볼트에 그 브라켓 꼽아서 하는 방식으로 어, 합니다. 차후에 그 차량용 충전기도 출시를 한다 보니까 조금 기다려보면 나올 거예요. 제가 아직 기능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 옆에 거 버튼 눌러서 얘기하는 거. 어, 추천합니다. 자, 일단 픽업티비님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지만은 이렇게 아주 수월하게 어, 구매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상입니다.